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알록달록달록 예쁜 썰어먹는 솜사탕. 베개 같아, 베개. 어, 붙었다. 어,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어, 붙었어. 두 개를. 어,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다. 자, 이 녀석 먼저 썰어볼게요. 오, 오, 대박. 아, 너무 예쁘다. 소리가 너무 재밌다. 오, 먹어볼게요. 맛은 솜사탕 맛. Plain. Plain 먹어볼게요. 아, 너무 예쁘다. 음. 그냥 솜사탕인데 씹어먹고 썰어먹는 재미가 있어요. 이렇게. 헉, 붙었어. 붙었어. 아이, 끈적거려. 솜사탕이라서 오래 잡고 있으면 녹아버려요. 이렇게 손자국이 났어. 음, 달달해. 이렇게 결대로 찢어서. 와. 혀에 닿자마자 사르르 녹아버려요. 아, 어, 아, 어, 어.
자, 이렇게 반을 자르니까 요런 느낌. 이거 요렇게 단 김에 조금 더 달게 해서 먹어볼까요? 저는 초코를 좋아하니까 초코 투하! 더 달게! 초코를 넣어서 더 달게. <laughs> 초코를 넣었어. 어, 달아. 응. 어, 싫어. 엄청 달아. 어, 대박! 시럽을 뿌리니까 다 녹고 있어, 이렇게. 이거 봐요. 보이나? 다 녹아버렸어. 이럴 수가. 녹아버렸어. 안 돼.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썰어 먹는 솜사탕을 먹어봤어요. 뭐 맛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솜사탕 맛이었지만 이렇게 오, 돌돌돌 다 붙었어. 어, 붙었어. 돌돌돌 말려있는 솜사탕을 쑥쑥쑥 썰어먹는 재미가 있어서 되게 재밌었거든요. 그리고 솜사탕에다가 뭘 뿌리면 다 녹아버리니까 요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싹싹 뜯어먹고 쓱쓱 썰어먹는 게 더욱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둘, 셋, 나이뀰!